최득신 변호사의 법률 체크. 어, 이 시간에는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정당한 이유 없이 따라다니거나 진로를 막아서는 행위 등을 하여 상대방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것을 스토킹이라고 합니다. 이 스토킹은 과거부터 많은 피해자가 있어 왔습니다. 소설가 김유정이 그 당시 명창 박녹주를 스토킹했다는 것은 너무 잘 알려진 사실이고, 최근에는 한 스토커가 여류 바둑 기사인 C에 대해 집요하게 스토킹을 가한 사실이 드러나서 사회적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스토킹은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스토킹이 범죄가 아니고 그 피해도 대수롭지 않은 것처럼 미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스토킹을 당하는 피해자는 단순히 놀라는 것에서 벗어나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까지 합니다. 바둑, 바둑기사인 C도 스토킹을 당해 신변의 위협을 느꼈음에도 그 무렵에는 경범죄 외에는 스토킹을 처벌하는 특별한 법률이 없었기 때문에 협박, 업무방해, 재물손괴 등의 혐의로 스토커를 고소하여 처벌받을 수밖에, 처벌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C의 스토킹이 사회적으로 널리 알려지고 점점 스토킹 범죄에 대한 심각성이 대두되면서 어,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어, 약칭해서 스토킹 처벌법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제정, 제정되었고 시월 이십일일 며칠 전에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스토킹은 경범죄로 분류되어 경범죄처벌법 삼 조 일 항 사십일, 사십일 호에 지속적 괴롭힘이라는 표제로 상대방의 명시적 의사에 반하여 지속적으로 접근을 시도하여 면회 또는 교제를 요구하거나 지켜보기, 따라다니기, 잠복하여 기다리기 등의 행위를 반복하는 것을 스토킹 행위로 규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어, 경범죄상의 스토킹 범죄는 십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의 형으로 어, 처벌받을 수 있을 뿐이어서 그 실효성에 의문을 갖는 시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벌금 정도에 그쳤던 경범죄상의 스토킹 범죄와 달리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스토킹 처벌법은 범행 유형에 따라서는 오 년 이하의 징역까지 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토킹 범죄를 처벌하는 스토킹 그 범죄처벌법은 스토킹 행위에 대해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 또는 그의 동거인, 가족에 대하여 다음 항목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여 상대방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것을 말한다고 정의하면서 구체적인 스토킹 행위에 대해서는 첫 번째, 접근하거나 따라다니며 진로를 막는 행위, 두 번째, 주거지에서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행위, 세 번째, 통신을 이용해 글, 영상 등을 보내는 행위, 네 번째, 직접 혹은 제삼자를 통해 물건 등을 보내는 행위, 다섯 번째, 주거지에 놓인 물건을 훼손하는 행위 등 다섯 가지 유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킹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만일 흉기 또는 그 밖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거나 그 사용해서 스토킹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또한 제삼 조의 스토킹 행위 신고 등에 관한 응급조치, 사 조의 긴급, 응급, 긴급 응급조치 조항 내용에 따라서 경찰이 개입하여 가해자의 스토킹 행위를 제지하거나 가해자에 대해 처벌 경고와 같은 응급조치도 할 수 있고, 스토킹 범죄 피해자에게 백, 백 미터 이내 접근을 금지하거나 통신매체를 이용해 접근하는 것을 금지하는 내용의 긴급조치도 가능해집니다. 만약 가해자가 경찰의 조치에 따르지 않으면 스토킹 처벌법 이십일 조에 따라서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검사는 스토킹 범죄 재발 가능성이 있다면 법원에 스토킹 행위자를 구치소에 유치하는 행위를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스토킹 처벌법이 제정되었지만 아직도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대표적으로 지적되는 부분이 스토킹 처벌법 법안에 반의사 불벌죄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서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치 않을 경우 처벌할 수 없는 한계가 있으며, 스토킹이 일회성 행위의 경우 범죄로 규정되지 않는다는 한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보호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또 스토킹 처벌법 사 조에 따라서 스토킹 범죄 피해자에게 백 미터 이내 접근을 금지하더라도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스토킹을 계속할 경우 막을 방법이 없다는 점도 향후 보완해야 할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처럼 이제 첫 삽을 든, 어, 법률 조항이라 아직 부족한 면이 많고 전문가들이 제도적 법적인 절차를 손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사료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타인의 의사와 관계없는 과도한 관심은 스토킹이 될 수 있으며 범죄인 스토킹이 될 수 있으며 이것은 곧 범죄라는 것, 처벌받을 수 있는 범죄라는 것을 인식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